열왕기하 23장 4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속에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맺고 나서 즉각적으로 시행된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의 내용들이 자세하게 서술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땅의 오염, 그것은 바로 악한 우상들과 이방의 신들을 제사 드렸던 그것을 바로 땅의 오염으로 간주하고 그 제단을 부숴버리고 우상을 부숴버리고 목상을 불태버리고 그리고 그 제사장들, 이단 제사장들의 뼈를 그리고 탈라서 그 제단을 불결하게 만들고 해서 전적으로 모든 것을 파괴해버리고 태워버리고 재로 만들고 제거해버리는 그런 전적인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20절까지 보면 이 요시야 왕이 직접 처소처소마다 사마리아라든가 베델이라든가 이런 곳에 가서 직접 그 일들을 진두지휘하는 것을 보게 되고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회파하고 파괴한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더라. 이렇게 기록한 것으로 봐서 요시야 왕이 얼마나 철저하게 이 오염된 땅을 개혁하는 종교개혁을 정말 굳건하게 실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상들을 파괴하는 일들, 제단을 파괴하는 일들을 완수한 후에 그 다음에 그가 행한 일은 바로 유월절을 회복한 것입니다. 언약책에 발견된, 성전에서 발견된 언약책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될 절기 중에 가장 중요한 절기가 유월절 절기죠. 유월절은 무엇입니까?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의 노예 생활하던 히브리인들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첫 장자의 죽음의 그 사건 가운데 어린 양의 피 설주, 문설주에 바른 그 히브리인들의 집을 넘어갔다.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다 해서 거기서부터 유래가 된 절기가 유월절이죠. 하나님과 백성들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노예로부터, 이집트의 노예로부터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시작한 그 놀라운 사건이 그 유월절로부터, 절기로부터 유래가 됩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율법을 받기 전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기 때문에 유월 절기, 그들의 처음에 장자가 죽는 죽음으로부터 그것이 어린 양의 피의 대속으로 넘어간 사건은 정말 중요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에 예표하는 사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중요한 유월 절기를 그동안에 이들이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는 것. 그만큼 율법에 대해서 그들이 도외시하고 선왕들이, 특히나 므낫세 왕 같은 사람들이 그것을 완전히 무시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22절에 보니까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다. 그러니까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요시야 왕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인 유월 절기를 백성들이 철저하게 지켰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서 요시야 왕이 백성들과 함께 이것을 지켰을 뿐만 아니라 또한 신접한 자, 특별히 이제 므낫세 왕 때 있었던 점쟁이 그리고 우상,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고 이것을 hil기야가 여호와 성전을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대로 이루려고. 그러니까 그렇게 시행할 수 있었던 그 기준이 되는 원칙이 됐던 것이 바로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 책, 바로 그것이 종교개혁의 근본적인 기준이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놀랍게도 이 사건은 열왕기하 3장 1절 2절에 기록된 300년 전에 예언된 말씀이 성취된 사건이에요. 열왕기하 13장 1절 2절에 보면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그 뼈를 불살라서 그렇게 제물로 바쳤죠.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이게 300년 전에 예언된 말씀인데 이것이 요시야를 통해서 성취가 됐어요. 하나님의 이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 예언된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물론 유다의 멸망도 예언됐어요. 그것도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그 기간이 300년이 지나도 때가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예언을 성취케 하시는 하나님이다. 너무나도 놀라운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판에 새기고 요동치 않고 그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요시야 같은 역할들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를 요시야 왕의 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정으로 신뢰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예언된 언약의 말씀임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떨어지지 않으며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이 시대 가운데 믿음 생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붙잡고 사는 자만이 바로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는 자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